찬송 400장 찬송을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400장입니다. 험한 시험 물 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 1절을 다시 부르시죠. 험한 시험 물 속에서 나를 건져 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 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 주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32장 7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32장 7절 말씀입니다. 함께 7절 말씀을 읽으시겠습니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두려운 일, 급한 일, 이런 일 만나면은 그때 어떤 그 사람의 신앙이든 그 사람 마음 중심에 뭐가 있을까, 이런 게 좀 더 잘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 속에 있는 이제 바닥이 드러납니다. 시간 지나면 내가 왜 그렇게 했지? 이렇게 하는데 그런 행동들이 이제 있습니다. 야곱이 그런 일을 이제 겪습니다. 그때 야곱이 이제 하는 행동이 여기 오늘 32장에 여러 가지로 나옵니다. 야곱이 이제 하나님께서 돌아가라 그래서 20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돌아오는데 이제 가까이 왔을 때 두 가지 일을 이제 겪게 되어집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사자들이 야곱을 만나 줍니다. 여러분 1절 말씀을 보면은 1절 읽어보실까요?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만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자들이 야곱을 만났습니다. 그때 야곱이 마음에 뭐 이렇게 확 뭐가 와 닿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2절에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2절 말씀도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들을 볼 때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했더라.
야곱의 마음이 아마 이랬던 것 같아요. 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군대를 동원하여서 지금 나와 이렇게 함께 하시는가 보구나. 이랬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마음이 얼마나 든든했을까. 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그러셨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을, 하나님의 군대들을 동원해서 나와 함께 하고 계시는구나. 근데 그런 마음이 이렇게 오래 쭉 가면 좋을 텐데 그러질 못합니다. 야곱이 이제 또 한 가지 사건을 경험하는데 에서에게 이제 사람을 이제 보냅니다. 형, 쌍둥이 형이잖아요. 그런데 가다가 이 종들이 돌아와서 말을 합니다. 형 에서가 어떻게 알았는지 400명의 사람을 거느리고 지금 주인님을 맞으러 오고 있습니다. 그때 야곱의 마음이 어땠는지가 이제 아까 읽은 7절 말씀입니다. 어땠습니까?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해요. 20년이나 지난 사건이지만은 아, 드디어 올 것이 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이 두렵는데 심히 두렵고 답답합니다. 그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어떻게 해야지? 그러면서 이제 한 네 가지 행동을 하는 것이 32장에 나옵니다. 첫 번째 하는 행동은 뭐냐면은 소유를 두 떼로 나눕니다. 그 7절 읽은 그 다음에 보면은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뭘 합니까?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거기 이제 아내들, 11남 1녀 자녀들, 종들, 그다음에 이렇게 많은 소유가 있었는데 이 소유를 둘로 나눕니다. 뒤에 보면요, 머리를 쓴 거예요. 한 떼를 치면은 한 떼라도 건지자. 이래서 이제 한 것입니다. 요거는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일까요? 야곱이 꾀를 생각해낸 걸까요? 하나님께서 야곱아 너 이러니까 이렇게 하라 이런 건 여기 없어요. 야곱이 그냥 생각한 거예요. 야곱스러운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하고 나서 야, 반이라도 건지면 어디냐, 마음이 안심이 돼야 되는데 안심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하냐면 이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 기도가 이제 9절부터 이렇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뭐 돌아가라고 해서 또 돌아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또 감당할 수 없도록 이렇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1절에 보면은 그가 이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11절 읽어보시겠습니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제가 겁나서 두려워서 그 두 떼로 나눴는데 이거라도 한 반이라도 건져볼까. 근데 그래도 하나님, 제가 겁이 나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면 이 기도를 이제 얼마까지 했으면 좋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확신을 주실 때까지. 그래, 너 마하나임 겪었지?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두려워하지 마. 이래서 마음이 확신될 때까지 기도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 기도를 길게 한 것 같지는 않아요. 기도는 하는데 마음이 여전히 두려워요. 불안해요. 그래서 또 다른 수를 생각합니다. 그게 뭐냐면 13절에 나옵니다. 야곱이 거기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뭘 택합니까? 예물을 택하는데 말이 예물이지 요게 요새식으로 표현하면 뭐에 가까울까요? 뇌물에 가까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뇌물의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거기 뒤에 나오는데요. 암염소가 200마리예요. 순염소 20마리. 암양이 200마리, 순염소가 또 20마리. 어미 낙타 젖이 나는 어미 낙타 30마리와 새끼들, 그러니까 새끼도 30마리 이상은 된다 소리죠. 암염소 40마리, 황소 10마리, 암나귀 20마리, 그 나귀의 새끼 10마리. 합해보니까 550마리 더하기 낙타 새끼 한 30마리쯤 되니까 거의 한 600마리쯤은 되어지는, 이거 요새 돈으로 하면요 이게 몇십억 될지 뭐 그 이상 될지 모르겠어요. 어마어마한 뇌물을 준비합니다. 야곱이 돌아오는 길에 하나님 20년 동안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20년 동안 가정을 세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0년 동안 이렇게 소유를, 풍성한 소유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양 한 마리라도 잡아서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습니까? 안 했습니다. 하나님께는 양 한 마리 제물로 드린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려워서 형에게는 550마리가 넘는 이 어마어마한 뇌물을 갖다 줍니다. 이유가 나와요. 왜 그렇게 했냐면 20절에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이게 뭐 안 될 것 같아서 한 거예요. 여러분 20절 말씀을 보시면은 그 이유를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읽어보시죠. 그 중간부터 내가 네 앞에 보내는 예물로, 여기부터 읽어보시죠. 내가 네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하였더라. 그래서 이것도요, 이 550마리도 막 뼈대로 나눠서요 계속 하나 도착하면 또 이렇게 하게 이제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는 뭘 하나? 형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는 이렇게까지 하는데 하나님의 마음을 사기 위해서는 뭘 하나? 그 저녁에 잠깐 기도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게 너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뭘 하냐면은 그래도 마음에 이렇게 뭐가 안심이 안 되어져요. 그래서 이제 다른 일을 하는데 그 소유 이제 야곱이 그렇게 한 다음에 밤에 자기의 처자 소유들을요 다 이 형한테 보낸 뇌물 말고 다 이제 거기 그 얍복강이라고 하는데 강을 건너서 이제 이 형 에서가 오는 방향으로 보냅니다. 근데 자기는 못 건너가요. 왜 그랬을까요? 앞에 말한 두려움이겠지. 그래서요 처자식 다 보내고 종들 다 보내고 소유까지 다 보냈는데 나는 두려워서 못 가겠어. 야곱처럼 우리가 요 상황 안 됐으니까 뭐 야곱 뭐 이러냐 그럴지 모르겠지만은, 야 이러다 내가 죽겠구나 그러면 그 죽음의 공포는 겪어본 사람은 그 얼마나 그게 떨리겠어요. 얼마나 두렵겠어요. 하여튼 야곱이 그렇게 합니다. 야곱스러워요. 야곱스러워. 그 전에도 이런 비슷한 일들을 20년 동안에도 꽤 했었거든요. 아니 그 전에 형 에서와 있을 때 뭐 팥죽 사건이든지 뭐 무슨 뭐 음성 변조해가지고 뭐 에서라고 해가지고 장자의 집 복을 받는 이런 것 속에도요, 이게 야곱 속에 계속 뭔가 이렇게 묻어서 이때는 야곱의 나이는 60살도 훨씬 더 됐을 나이일 텐데 계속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제 그날 그 홀로 밤에 그 얍복강가에 남아 있는데, 야 이거 하여튼 뭐가 이렇게 이해하기 어려운 특별한 이제 사건을 이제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어떤 사람이 찾아옵니다. 야곱이 이제 요 사건 이게 이 뒤에 끝에쯤 보면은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난 걸 깨닫지만 처음부터 깨달았는지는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이 이제 찾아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씨름을 걸어서 그 사람과 씨름을 합니다. 그런데 그 씨름을 하는데요, 뭐라고 하면서 씨름을 하냐면은 26절, 32장 26절 말씀을 보시죠. 그 전에 이제 26절 그 전에 뭐냐면 씨름을 하는데 야곱이 안 놓으니까요, 허벅지 관절, 옛날 성경에는 환도뼈라고 하는데 허벅지 관절을 쳐서 부러뜨려 버립니다. 그러니까요 제대로 서지도 못하고 뭐 힘을 쓸 수도 없는데 야곱이 결사적으로 붙잡고 기도를 하는데 뭐 이걸 기도라고 해석을 하거든요. 뭐라고 하냐면 26절이에요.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뒤에 하나님이라고 알았던 걸 보면 이제 기도예요. 하나님 내게 축복해 주세요. 이게 지금 허벅지 관절 부러뜨려 가지고 이거 통증만으로도 아무것도 못할 텐데 아주 절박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야곱의 기도를 한 번씩 이제 강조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한번 기도해 보자.
그래서 야곱이요 진짜 아주 이게 목숨 걸다시피 하고 이제 내게 축복을 해주세요 그러면서 기도를 이제 하는 것입니다. 근데 축복하기 전에 이게 제일 큰 축복이긴 하겠지만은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합니다. 28절 말씀을 보시죠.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습니다. 이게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거예요. 하나님이 져주신 거겠지. 그리고 이제 야곱을 축복합니다. 그 29절 끝부분에 보면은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근데 야곱이 이제 그 어느 시점에서 깨달은 거예요. 아, 이 사람이 하나님께 사람으로 나타나셨구나. 야곱이 이거 경험했었잖아요. 20년 전에 어디에서? 저 베델에서 그때 하나님의 사자들이 오르락내리락 하고 하나님께 자기에게 언약을 주셨던 걸 경험을 했습니다. 그거 오기 전에도요, 나는 베델 하나님이라 이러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그런 것을 이제 생각을 하면서 아, 하나님이 시구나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름을 뭐예요? 루스를 아니고 얍복 여기를 뭐예요? 브니엘이라 이렇게 바꿔요. 야곱은 이제 그렇게 하면 이름을 바꾸는 일들을 이제 합니다. 이 사건이 이제 뭘 의미하는 걸까? 요 사건 앞에 일어난 일련의 야곱의 행동들을 보면은 야곱이 굉장한 믿음의 사람 아니에요. 아니, 급해도 그렇지 두렵고 답답해도 그렇지 좀 너무 인간적인 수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기도 찔끔하고 인간적인 수를 훨씬 더 많이 쓰고 막 이러는 것 같아요. 물론 기도 안 한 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 야곱이 막 성령 충만하고 막 믿음 충만하고 하나님 전적으로 신뢰하고 이런 거냐면은 별로 그렇게 보이지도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야곱에게 다시 찾아오셔서 이름도 야곱에서 이스라엘, 여러분 이때 이스라엘이 지금도 이스라엘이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시지. 아브라함은 그래도 믿음 좋았잖아요. 이삭 그래도 굉장히 귀한 믿음의 사람이잖아요. 이삭을 이스라엘로 바꾸시지. 왜 야곱 같은 사람을 이스라엘로 바꾸셔서 그 하나님의 백성 이름이 그 뒤로 계속해서 뭐예요? 이스라엘로 하게 하셨을까? 그 속에 하나님의 어떤 마음이 담겨 있으실까? 그리고 이 야곱을 축복하세요. 뭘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그냥 하나님의 은혜로, 야곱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요. 그리고 그 야곱을 통해서 누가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는 걸 보여주시는 겁니까? 네가 내 은혜로 살아. 네 공로냐? 그냥 너는 야곱 같잖아. 근데 내가 그래도 너를 이스라엘이라고 내 백성 내 자녀 삼아줬어. 그리고 너 내 자신 의지하지 말라고 한번 내가 손 봐줬어. 그 대신 내가 너한테 여전히 은혜를 베풀고 있어.
이 사건 속에 그런 하나님의 마음이 물씬물씬 이제 묻어납니다. 어쨌든 우리도 두렵고 답답한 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야곱도 기도했지만은 기도 찔끔하고 막 인간적인 수를 더 많이 쓰는 거 하지 말고 우리는 기도를 훨씬 더 많이 하고 그 기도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무슨 인간적인 노력을 하더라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야곱이 기도하는 것도요, 다 떠나보내고 홀로 있을 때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오셨어요. 홀로 있을 때도 참 두렵기 짝이 없는 시간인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그것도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야곱이 홀로 있을 저 베델 사건 때도 그때 홀로 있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내가 홀로 있을 때 두렵고 답답한데, 야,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우냐, 고독하냐, 왜 내 곁에는 아무도 힘이 돼줄 사람이 없느냐, 그런 낙심이 들 수도 있는데, 근데 야곱의 사건을 보면 그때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구나. 그래서 홀로 있을 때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하나님 저 홀로예요. 네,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야곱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를 우리에게도 주시길 원합니다. 하대요. 얼만큼 간절한 심정으로 허벅지 관절 부러졌는데도 하나님 손 붙잡고 축복해 주시지 않으면 하나님 가실 수가 없어요. 이랬던 간절한 심정이 오늘 우리 속에도 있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것이 그 두렵고 답답한, 심히 두렵고 답답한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기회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축복의 기회가 되어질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두렵고 답답할 때 조금 기도하고 많이 염려하고 많이 인간적인 수를 쓰지 아니하고 많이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응답으로 주신 지혜로 그것으로 우리가 노력을 하더라도 노력하고 수고하더라도 수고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 되게 해 주시옵소서. 홀로 있을 때 낙심하지 아니하고 홀로 있을 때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인 것을 알고 그렇게 야곱처럼 그렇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되 야곱처럼 그렇게 간절히 구하면서 나아가는 그런 기도의 사람, 그래서 그 두려운 상황이 은혜가 되어지고 축복이 되어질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겪고 있는 어려움도 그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기회가 되어지도록 우리는 기도하겠사오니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도 두렵고 답답한 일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걱정스러운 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정말 급하여서 어떻게 해야 될지 당황스러울 그런 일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 저희들도 야곱처럼 했던 일들이 많습니다. 저희들 그때 무슨 잠깐 기도한다고 했지만 훨씬 더 많이는 걱정하고 염려하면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무언가를 해결하려고 했었던 일도 많습니다. 하나님, 그것이 정말 우리에게 유익한 결과 가져오지 아니하여서 시간 지나놓고 보니까 후회스럽고 정말 이렇게 죄송스러운 마음이 많이 드는 일도 저희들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앞으로도 저희들이 살면서 안 겪으면 좋겠지만 또 두려운 일들, 답답한 일들, 급한 일들 겪을 수 있을 텐데 그때 저희들은 정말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그때 정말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믿음도 주시고 그때 정말 전적으로 하나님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심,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힘입어서 저희들이 분별하고 결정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홀로 있을 때 저희들이 사람 의지하는 것 더 찾기 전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증거를 저희들이 더 사모하고 하나님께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기를 야곱처럼 그렇게 갈망하는 마음도 주시고 은혜도 주시어서 하나님, 저희들이 이 두렵고 답답한 일을 만나는 그때가 정말 야곱 이스라엘로 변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 새로운 믿음의 사람, 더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경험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축복을 더 새롭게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런 은혜를 오늘 저희들에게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처해 있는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 속에 성도들은 기도하고 교회는 기도하여서 오히려 그것이 야곱이 이스라엘로, 하나님께서 저 얍복강이 브니엘로 변화되어지는 은혜의 기회가 되어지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고 그렇게 세워주시고 또 저희들에게 은혜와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